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 동원개발 주주총회 소집 공고가 올라왔길래 그걸 한번 보니까 오늘 날짜 5만이란다. 5210원 10년차 이 차트거든요. 10년차 몇 년 전 거고 2011년도에 최저가 561원이 15년도에 6,600원까지 올라가다가 건설 경기 이빨 올라왔을 때 익하다가 지금은 5,200원 돼 있는 시총이 4,700억인 회사, 외국인이 12%, 상장 주식수 9천만 주, 배당은 한 4%에서 3.5% 이상 되는, 여기가 부산 넘버원 건설업체 장복만 회장이 가지고 있는 장복만. 자, 어떤 게 총회 장복만, 짜잔, 딱 요렇게 횡정년 상무이사가 동원개발 이사로 이 뭔데 이사 승인권, 재무제표 이사 선임권 있고, 자, 이 사외이사 활동 내역 볼 거 없고, 보수 내역 주겠지. 자, 공사 수익, 동원개발의 자회사들이 거의 지분 한두 개 빼고 다 100% 지분을 가지고 있어. 저것들이 다 가지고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동진건설이 특수관계자인 동진건설이 거래대금 한 200억짜리를 3.4 비율을 차지하는 거를 공사수익 얻었고, DS 주택산업도 한 100억짜리 이런 식으로 얻었다. 공사수익 495억짜리 얻었다. 업계산업은 국내 산업의 10% 이상을 점유하는 산업이 건설사업이다. 건설사업. 그러니까 건설을 무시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인프라, 사람, 건설 경기가 불면은 그거 일용직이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그거 뭐고 그거 노는 거 있잖아. 그거 실직률이 굉장히, 실업률이 굉장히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해서 보통 이게 그 정권 시작에 보면은 건설 경기를 확 끌어올리죠. 왜? 그러면 경기가 확 사는 것처럼 보이거든. 이명박이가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산업의 성장성, SOC 사업 항상 해야 되지. 도로 이런 거, 경기 변동의 특성, 경쟁 요소 있고 자원 조달의 특성, 이런 거는 자원 조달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땅을 내가 요렇게 여기서 개발할 거다 그러면 돈을 막 빌려줬는데 지금은 개발할 거다 돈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규모도 있어야 되는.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 동원개발의 최고 장점은 부채율이 20% 미만에, 미만인가 한 20% 정도 되는데 돈이 그리 많아. 복만 회장이 돈이 그리 많아. 그러다 보니까 무차입 경영, 은행에서 돈 안 빌리고 지 돈으로 하는, 지 돈으로. 멋지다. 건설회사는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는데 이거는 무너질 수가 없다. 다 지 돈인데 무너질 게 뭐냐, 맞지? 지금 주식에서 지 돈으로 하면은 견디잖아. 뭐 아니면 빌린 돈으로 하면은 이거 빨리 갚아야 되는데 이자 나오고 막 이렇게 막 심리적으로 멘탈이 흔들릴 수 있는데 이건 지 돈이니까 그런 것들.
요번에 매출액이 6,300억의 매출을 올리고 당기 순이익이 1,400억. 매출액이 6,300억인데 시총이 얼마라고? 아까 4,000 얼마지? 시공 능력이 전국 32, 부산은 1등, 분양 수익이 2,400억, 38%, 공사 수익이 3,800%, 국내 도급공사, 도급공사, 관급공사, 도급공사, 요게 가덕도가 부산이잖아요. 거기서 가만 또 건물이 떨어지겠나 안 떨어지겠나? 이 회사에. 안 떨어진다고? 난 떨어진다고 보는데, 떨어진다. 6,300억의 매출을 올리는, 여기서 조금 하더라도 매출 엄청 올라가겠지. 임대 수익은 0.06%, 3억 정도. 자, 토건 1,400, 100만 원에 1조 4천억. 부산 1위, 전국 32, 건설 그 순위권 딱 돼 있는. 대표이사, 사장, 부사장, 전무이사, 상무, 아들이 24년 정도 근무했고 조지 워싱턴대 M&A를 해서 지금 24년간 근무했다. 아버지가 이제 딱 경영권에서 손 떼면 아들이 이제 쫙 뭘 해도 하겠지. 지금 부산, 경남, 수도권을 중심으로 사업부 비스타, 동원 비스타가 요 회사라. 앞산 431세대, 동대구 신역사 503세대, 동대구 비스타 524세대, 상흥 장현 2차 345, 화명 3차, 영종도 국제도시, 동대구 2차 이런 거 비스타 메이커 들어가는 게 동원 비스타. 요게 재무제표를 보면서 내가 좀 놀랬던 게, 놀랬던 거라기보다는 유동자산이 1조라 1조, 재고자산이 2,900억이거든. 작년에는 2019년에는 1,090억이 된 게 재고가 2,900억이 물어서 와, 재고 불어나면 별로 안 좋대. 맞잖아요. 근데 얘는 무슨 회사고? 건설회사잖아. 건설회사의 재고가 뭐고? 땅이잖아. 땅. 땅은 유통기한이 있다 없다? 없잖아. 썩지를 않아. 재고 이거는 썩질 않아. 있어도 상관없는 게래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뭐다? 현금인 거지 이게 다. 환장하겠다. 재고가 이마에 불어나붙다. 그럼 땅을 이마에 샀단 말이잖아. 맞지? 와, 이 말이 볼 거 있나? 장기 대임 수익 채권 다 받을 거. 유형자산 239억 다 받아. 자산이 1조, 자산이 1조. 그럼 부채가 얼만데? 부채, 유동부채 1,400억, 계약부채 뭐 800억 합치면 부채가 얼만데? 1,600억. 1조에서 1,600억 빼면 얼마고? 8,000, 1, 부채 얼마라고? 1,600억이고 자산이 얼마라고? 1조. 그러면 부채 나누기 자본하면은 1,600억 나누기 8,400, 16 나누기 84는 부채율 19%대 19%. 환장하겠다. 맞지? 건설회사는 빚에 한 방에 무너지는데 이거 한 방에 무너지겠나? 100방 무너져도 안 무너지겠다. 맞지? 그만큼의 빠방하다. 자본 잉여금, 이익 잉여금이 8,400억. 회사에 녹아있는 게 8,400억. 이미 적립금으로 6,900억. 뭘 좀 해라 이거. 맞지? 그래서 자산이 1조인 회사.
원가가 그래도 건설회사가 의외로 이렇게 이익률이 잘 나와. 영업이익이 1,800억, 매출이 6,300억 올라갈 때 영업이익이 1,800억, 1,800억이고 지금 시총이 4,700억이거든. 4,731억 나누기 1,800억 얼마고 영업이익 1,838, 1,883억은 multiple 4가 안 나온다. 4. PER이 4가 안 나온다. PER 4가 안 나온다고. 4가 초저평가. 내가 이걸 또 왜 깜빡 잊고 있었지. 금융수익, 기타 이익, 기타 손실, 금융수익이라 했지. 기타 이익은 내가 가지고 있는 땅덩어리를 누구한테 임대해 줬더니 누굴 돈을 빌려줬을 때 들어오는 수익들. 손실은 내가 누구한테 빌렸는데 그걸 갚는 것들. 금융수익은 은행에다 맡겨놨는데 아니면 뭘 샀는데 수익 들어오는 것들. 금융수익이 10억 원대, 54억 원대고 금융비용이 7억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자가 낼 게 없으니까, 이자를 줄 게 없으니까 7억밖에 없는 거고, 받을 게 50억씩. 영업이익과 상관없이 벌어들이는 게 100억을 벌어들인다고. 영업이익으로서 180억을 벌어들이는데 영업이익과 상관없이 벌어들이는 게 100 얼마고 합치면 120, 112억, 112억을 영업이익과 상관없이 벌어들이는 거. 지가 하는 거 말고 상관없이 벌어들이는 게 112억. 나가는 게 한 40억. 빼면 80억은 그냥 돈 놓고 돈 먹기 하는 거지. 회사만 차려놓고 가만히 있어도 일단 80억은 놓고 시작하는 거야. 모토닉은 60억은 놓고 시작하거든. 모토닉도 60억 놓고 시작하고 동원개발도 한 80억은 일단 벌고 시작하는 게. 아빠 <laughs> 그냥 생겨나는 거야. 뻥뻥뻥뻥 생겨나는 거야. 자, 시작하면 80억으로 시작하는 거지. 와, 당기순이익 145, 1450억. 1450억에 주식 수만큼 나누면은 뭐다? EPS가 1598원이거든. 지금 얼마고? 5200원이잖아. PER 구하면 5210원 나누기 1598원은 PER 3이다. 3, 3, 3. PER 3이다. 3. 평가 맞지? 가덕도가 지금, 가덕도 뭐고, 그거. 특수도 못 왔는데, 무조건 사야지. 맞지? 건설회사는 이런 거 사야 된다. 맞지? 뭐, 상관이네, 이거. 그리고 또 장점, 이 회사 장점이 뭐냐면은, 돈 이만큼 싸놨지. 배당률이 작년에 19년도에 4%, 20년도 3.8%, 삼성전자 얼마 3.5%인가 그렇거든. 3.55%. 삼성보다 더 많이 준다. 멋지다. 삼성은 그래도 3개월마다 줘가지고 좀 자주 주는 것 같은 기분 들지만 이거는 1년에 맹 3.5% 맹 똑같아. 돈은 똑같아. 3.8% 배당률도 좋아. 회사 무너질 일 없고. 이제 장복만 회장 장복만 회장은 이제 경영권에서 물러날 때 됐고, 그러면 아들이 장호복? 이제 한 24년 근무했으니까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가면 있는 돈으로 뭔가라도 골프장을 차린다든지 또 뭐고, 뭐 이렇게 그거 있잖아. 건설 폐기물 하든 그런 거. 그런 쪽으로 캐시카우를 딱 늘리면은 이 회사는 그냥 날아가는 거는 한순간이다. 맞지? 그게 보이기 때문에 나는 투자를 했지. 가덕도 테마만 보고 했지. 택도 없는 소리하고 했는데 안전빵이 있어야지. 요거는 너무 싸서 계속 불려나와도 괜찮겠다. 끝!